안녕하십니까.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 여러분들이 GIA라는 감정기관이라 알고 계신데요. GIA라는 곳은 비영리 연구기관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 감정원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많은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국내에 GIA 코리아라고 한 20년이 넘은 학원 분원이 있었는데 작년 2018년을 끝으로 GIA 코리아가 없어졌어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는데 GIA 코리아는 전 세계적으로 보석 관련 이슈들이 있을 때 GIA에서 GIA 코리아를 통해서 대한민국 주얼리 업계로 소식을 전하고, 또 반대의 경우도 GIA 코리아를 통해서 GIA로 이슈들이 전달되기도 했고, 또 GIA 코리아에서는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 중에 또 하나가 GIA GG라는 그 GIA에서 인정하는 최고로 권위 있는 졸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GG라는 수많은 졸업생들을 배출하고 현재 그 GG들이 상당한 기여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GIA GG를 따신 분들만 아는 정말 어려운 코스들, 몇 개월 없는 기간 동안 학습을 하시고 그 어렵다는 졸업 시험까지 통과한 GG라는 타이틀을 얻으신 분들이 여러분 주변에 계시기도 하고요. GG를 하기 이제 시간적으로 여의치 않은 분들을 위해서 좀 짧게 과정을 만든 AGP 과정도 있는데, 정말 어렵게 공부하신 분들은 GIA GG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GIA GG입니다. 자랑스러운 타이틀이죠. 외국에 가면 명함에 GIA GG가 있으면 다른 대우를 받는 느낌을 갖기도 합니다. 작년 12월 달에 감사장을 받았어요. 자, 이거 정말 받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걸 자랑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주얼리에 오셔서 만나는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단순하게 다이아몬드를 판매하는 도매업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국내 다이아몬드 산업, 주얼리 산업의 한 부분인 다이아몬드 산업에 조금이라도 발전할 수 있도록 공헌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도매하시는 우리 동료 선배님들, 우리 후배님들도 제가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GIA 본원에서 공식 번호를 발급한 감사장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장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감사장 권구현 GIA GG. 귀하께서는 세계 최고 권위의 보석 전문기관인 GIA의 한국 분원과 대한민국 보석업계의 발전을 위하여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깊은 감사의 뜻을 전달합니다. 매장에 오시면 이게 진열을 할 정도로 굉장히 뜻깊은 감사장입니다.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는 큰 뜻 중에 하나는 외국처럼 다양하게 범위를 넓히는 데 있는데요. 그렇게 넓힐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올바른 정보들이 계속 나가게끔 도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더 양질의 정보가 공유될 수 있도록 다이아몬드 전문가로서 대한민국 보석업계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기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제 자랑하는 거에 좀 익숙치가 않기도 한데요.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싶은 감사장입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 감사합니다.